함께 보실 말씀 시편 백십구 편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에서 팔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오 절에서 팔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라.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라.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거짓으로 나를 엎드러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아멘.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난들을 겪게 됩니다. 음, 건강의 문제로, 또 관계의 문제로, 재정의 문제로, 또 신앙적인 문제들로 아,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참 힘들게 살아가게 되는 그런 시점들이 있습니다. 아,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이런 위로들을 많이 듣는 것 같습니다. 어, 뭐 시간이 약이야. 곧 지나갈 거야. 어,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겪는 순간이야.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참 많이 듣습니다. 아, 물론 이런 말이 위로가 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당연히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이죠. 그런데 시간이 또 지나서 또 다른 고난을 만나면은 어, 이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 위로가 근본적인 해결책만은 아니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은 고난을 힘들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껴나가고 싶어하죠. 어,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인은요, 내가 오히려 고난을 더 감사하고 고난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난의 시절을 겪어오면서 시인은 내가 하나님의 그 율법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 고난은 나에게 유익입니다 라고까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도대체 말씀이 무엇이기에 이 고난을 유익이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발, 어, 본문 가운데에서 어, 이 발견할 수 있는 이 말씀의 특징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째로 말씀은 고난 속에서 우리를 일으키는 힘입니다. 어, 말씀 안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위로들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가 가장 힘들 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내 편이 하나도 없구나. 근데 이 말은요, 다른 말로 해보면은 한 명이라도 내 편이 있다면, 한 명이라도 내 옆에 누군가가 있다면 내가 그 사람 하나라도 붙잡고 일어나고 싶다라는 그런 아쉬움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말씀을 가만히 보면은요, 어, 세상에 내 편 하나 없어 보이는 그런 세상인데 나의 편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에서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어, 방금 우리가 이 찬송을 부를 때 세상 친구들 나를 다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이 구절을 잠깐 부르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우리가 말씀 안에서 발견하는 한 가지의 원리가 된다는 것이죠. 이 말씀 안에는 내가 너의 편이다 라고 이야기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아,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내가, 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고 내가 너를 버리지 않겠다. 아, 이런 말씀들은요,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일으켜 줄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이죠. 시인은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에서 고난 가운데서 자신을 놓지 않으시는 그 한 분 하나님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아, 혹시 지금 인생의 어려운 터널을 지나고 계신 분 있으십니까? 아, 그 마음이 찢어질 듯이 너무 괴롭고 아프신 분 계십니까? 아, 결코 우리가 혼자는 아니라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고난 가운데에서 일으키는 힘이 됨을 붙잡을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두 번째로 말씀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여주는 통로입니다. 아, 고난은 우리의 삶을 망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는 이 고난이 오히려 우리를 새롭게 만드는 통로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육십칠 절과 칠십일 절에서 시인은 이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스스로 잘못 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런데 그 고난 당하기, 고난 당하는 시절 가운데에서 말씀을 발견하고 칠십일 절에서는 고난이 나에게는 유익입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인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는 말씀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눈으로 어, 우리의 고난들을 보면은 참 부족한 것들 투성입니다. 어려운 것들 투성입니다. 아, 그래서 한숨 쉬고 힘들어하게 되죠. 하지만 어, 말씀은요, 우리의 이런 상황들을 역전시킵니다. 힘든 가운데 있어도, 물론 힘든 상황이 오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힘들고 어려운 순간 가운데 있어도 주저앉은 그 자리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할 수 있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를 고난에서 건져내기도 하지만 더 본질적으로는 고난 가운데에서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어떻게 고난이 유익입니다 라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없이는요, 절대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고난을 우리가 말씀을 가지고 바라볼 때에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고난 가운데에서 오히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볼 수 있고, 고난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우리가 누리고 있습니다를 고백해낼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세 번째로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육십오 절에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선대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후하게 은혜를 베푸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자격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선대하셔서 선물처럼 주어지는 것입니다. 시인의 고백을 쭉 읽어보면은요, 어, 제가 추측하건대 시인은 고난 가운데서 참 하나님을 많이 원망해본 경험이 있었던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불순종하고 하나님은 틀렸다고 말하고 고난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원망하던 것이 이 시인의 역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시인에게 은혜를 주셨고 시인은 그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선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자격 없는 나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주셔서 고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발견할 수 있도록 시인을 도우시고 고난 가운데에서 시인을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셨습니다. 자격이 없는 자임에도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말씀을 열심히 봅시다, 뭐 말씀을 열심히 공부합시다, 열심히 큐티합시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하지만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 앞에서 우리가 먼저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고 우리가 듣고 있는 이 생명의 말씀은요, 자격 없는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말씀을 감사함으로 겸손함으로 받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세상의 이야기들은 우리를 계속해서 흔들고 넘어뜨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다시 살리고 일으키는 힘입니다. 자격 없는 우리에게 거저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씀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늘의 위로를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고난을 통과하고 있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말씀 한 줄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졌음을 깨닫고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 우리 삶에 또 고난이 있고 혼란이 있습니다. 또 말할 수 없는 그 고통으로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우리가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진 이 말씀에 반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 말씀이 오늘도 나를 살린다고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하는 정말 그 한 줄기 빛이 되는 그 말씀을 붙잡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 반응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우리 삶 가운데서 끊임없이 흘러나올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반드시 기억합시다. 말씀이 우리의 어제를 살렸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우리의 오늘을 살립니다. 그리고 내일도 살게 할 것입니다. 영원까지 우리를 살게 할 유일한 소망입니다. 늘 이것을 붙잡고 살아가며 고난 가운데에서 말씀 붙잡고 낙심하지 않는 그런 성도의 삶으로 세워져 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낙심하고 연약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붙잡으며 다시 한번 우리 그 고난의 자리 가운데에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말씀 안에서 혼자 있지 않음을 발견하게 하시고, 말씀 가운데서 한 줄기 빛을 발견하게 하시고, 은혜로 주어진 이 말씀 앞에서 겸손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 세상의 문제, 어, 우리 안의 고난들을 세상의 것들로 채우려고 했던 우리의 연약함들을 내어놓으며 이제는 우리가 말씀 안에서 참된 회복을 어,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